네, 안녕하세요. 꽃떡입니다. 오늘은 어, 꽃설아, 제 매니저죠. 어, 네. 어, 꽃설아는 저랑 반모하기로 했고, 네, 꽃설아가 어, 추, 어, 신청해준 액괴 만들기인데요. 제가 액괴 영상을 찍었는데 동생이 제 이름을 밝혀서, 네, 그래서 또 만드는데 팔 분이 거의 가까이 들어서, 네, 거의 가까이 들었는데 그래도 만들, 아, 네, 그래서 만들지는 않을 거고요. 저도 만들고 싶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, 네, 어, 제가 그 설명 칸에 만드는 법을 적어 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 시끄러운 좀 죄송합니다. 이렇게 그래서 감상 타임이라고, 감상 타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액괴 출처는요, 어, 초, 초택님이고요. 저는 이, 이쁜이 유튜브, 유튜브 이쁘니스 님을 봤어요. 네, 봤어요. 그리고 네, 그래서 이 액괴 이름은 말랑푹신 마시멜로우 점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완전 강추드리고요. 엄청나게 좋아요. 손에는 안 묻고요. 어, 이거 뭐지? 뭐 이상한 게 묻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. 이제 거대로 만들어서 그런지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. 이렇게 잘 퍼지고요. 윤기도 보이시죠? 그리고 몰드. 그리고 잘 흐르고요. 아까 말했듯이 손에는 안 묻어요. 이렇게 풍선도 잘 되고요. 완전 좋아요. 진짜로. 계속 만지고 싶은 이렇게 풍선. 어, 제가 설명창에 적어 드릴 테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. 완전 좋으니까요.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 꽃떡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